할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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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먼저 봐야지.
할머니도 먼저 본다고.
예, 이거 먼저 보고 작은 아버지 보고 아버지 보고 해야지.
그렇게 순서대로 내려올기네.
그냥 그냥 목내 맞다.
엎드려 묵념 해라고 마. 저, 저, 그 원래 예수제라서. 멧돼지가 진흙 마사지 하러 내려왔네, 봉분에.
야, 이거 멧돼지가 뼈치다. 이거 봐, 멧돼지. 와.
그 요새는, 저, 그때, 그 장의 봉분도 다, 다 파헤치네.
좀 전에 왔다 갔는데?
어?
조금 전에 왔다 갔어, 멧돼지. 멧돼지 조금 전에 왔다 갔어요.
와, 그 많이 파헤치네.
야, 지금 그게 생닭봐, 이거. 이봐.
어?
조금 전에 왔다 갔다니까, 이거.
조금 전에.
어.
벌초는 잘해놨고, 봉분이 위에 저또 파헤친데, 봉분이 없네.
조금 전에 왔다 갔어, 와.
비가 많이 온 내가
아, 뜨거워, 나중에. 이 봉분도 안 돼, 이제. 봉분 하면 안 돼. 자, 작살난다.
요새 세면을 한다 그러더라.
아이고, 쌤에도 한다니?
아, 요 멧돼지 발자국이다.
멧돼지 맞아요.
맞네.
그렇죠, 완전히. 아, 금방 왔다 갔어. 어? 멧돼지 금방 왔다 갔다고. 빨기다, 그 사람아.
산소 오래간만에 왔다. 어?
오늘 왜 오늘 왔어?
오늘 그래, 전부 다. 전부 다 오늘 막 시죽고 갔네.
왜 오늘 그랬지?
어?
오늘 그랬어.
아, 이, 거기라서 그렇구나.
어?
흙이 좋아하는 게 비빌 데가 없으나 그렇구나.
어. 아, 풀은 뭐냐? 소나무 몇 개 있어야 돼. 그래, 멋있잖아.
멋있는 게 아니고 적어도 적어도 위에 적어도 칠백 된다.
어떤가?
저거?
저거 위에 적어도.
어, 저기 산나무 제가 치야지.
그래 할배 산소도 괜찮고.
분이 있어서 요즘도 제가 깎아가지고 거기 십 분.
봉분이 없네.